이번 사연은 아기가 고열이 나서 남편을 깨워달라고 했더니 아들 더 재워야 한다며 며느리에게 알아서 병원 다녀오라고 한 시어머니를 시원하게 응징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되었고 올해 서른셋이 된 저는 연애 삼 년 동안 저만을 바라봐주던 남편과 늘 따뜻하게 대해주시던 시부모님 덕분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연애 시절 시댁에 종종 놀러 갔었는데 갈 때마다 두 분 모두 저를 친딸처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특히 시아버지는 인상도 온화하시고 말투도 정말 다정스러우셨습니다. 시어머니 말씀에 대꾸 한번 하지 않으시고 원하는 건 뭐든 다 해주시더라고요. 주말이면 자발적으로 베란다나 창틀 청소는 물론이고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까지 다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남편도 시아버지를 닮아 참 자상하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연애하는 동안 남편은 저를 세심하게 챙겨줬고 사소한 일도 무시하지 않고 제 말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었어요. 시댁은 저희 집에서 자가용으로 십 분 거리라 결혼하고 나서도 자주 왕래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시어머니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시댁에서 절대 권력자는 시어머니셨고 모든 가족들이 시어머니의 말씀에는 고분고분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평소에 가끔 시어머니께서 시아버지를 은근히 무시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더군요. 가족들, 특히 며느리인 제 앞에서도 시아버지를 무시하는 발언을 자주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솔직히 너무 불편했습니다. 남편 위로 누나가 둘 있는데 둘 다 결혼을 했고 큰 시누이는 저희 시댁과 멀지 않은 곳에 살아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께 잔소리를 하면 남편이나 작은 시누이는 그러려니 하는 것 같았는데 큰 시누이는 그러질 않더라고요. 평소에도 시아버지를 잘 챙겼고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시면 시아버지 입장에서 대변하기도 하고 중재 역할도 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죠. 큰 시누이는 저한테 늘 큰언니처럼 다정스럽게 대해주었는데 그런 모습들은 시아버지의 성품을 많이 닮은 것 같았어요. 결혼하고 초반에 시어머니가 저에게 하소연하듯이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자신은 시집살이를 너무 많이 해서 아직도 가슴에 맺힌 게 많다는 얘기셨어요. 첫 딸을 낳고 나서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이유로 할머님께 구박을 받으셨는데 심지어 둘째까지 딸을 낳게 되니 구박이 더 심해져서 엄청난 수모를 겪으셨다고 하셨거든요. 시아버지는 일 때문에 일 년의 절반 이상은 타지에서 근무를 했기에 오롯이 혼자서 감당했다고 하시길래 그 마음이 얼마나 고되고 아팠을지 조금은 짐작이 되기도 했죠. 한편으로 시어머니가 시아버지께 하시는 행동이 이해가 가기도 하더라고요. 아들인 남편이 태어나고 나서야 겨우 대접을 조금씩 받기 시작했고 그 덕분에 삶이 좀 더 수월해졌다고 하시면서 시어머니 인생에서 아들이 전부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본인이 겪었던 억울하고 괴로웠던 시집살이에 대한 분풀이를 시아버지께 하고 계셨던 겁니다. 시아버지도 같이 있어주지 못하고 혼자 힘든 세월을 보내게 했다고 시어머니께 미안해 하셨고요. 그렇지만 이미 많은 세월이 흘렀고 시아버지도 최선을 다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직도 가족들 앞에서 면박을 주거나 잔소리를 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시아버지를 챙기는 사람은 항상 큰 시누이였습니다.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듣고만 있는 시아버지를 보면서 우리 아버지 진짜 불쌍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제게 자주 하더라고요. 큰 시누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자세히 얘기해 준 적이 있었는데 그 이유를 듣고 엄청 놀랐어요. 큰 시누이가 초등학교 시절에 본 엄마의 모습은 평소 시어머니께 들었던 말과 너무 달랐거든요. 시누이 말로는 할머니가 엄마한테 구박이나 잔소리를 할 때마다 엄마도 절대 지지 않고 항상 맞서서 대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언젠가 하교하고 집에 들어오다가 겪었던 일이었는데 그날도 할머니와 엄마가 다투고 있었대요. 그런데 할머니의 말씀에 화가 난 엄마가 마당에 있던 몽둥이를 집어들고 된장이 든 큰 단지를 깨뜨려서 박살을 냈다는 겁니다. 할머니는 놀라서 아무 말씀을 못하셨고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면서 난리를 쳤었다고요. 시누이는 깜짝 놀라 숨어버렸는데 아마 시어머니는 큰딸이 그 모습을 보았다는 걸 지금까지도 모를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님의 구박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시어머니도 참고만 사신 분이 아니었던 거죠. 시어머니 성격상 그런 것을 참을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그때는 시어머니가 멋모르는 젊은 시절이었다는 것을 감안한다고 해도 말이죠. 그렇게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시는 시어머니는 늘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하셨고 시아버지를 힘들게 하실 때마다 큰 시누이는 시-, 아버지가 너무 불쌍해서 챙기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큰 시누이는 그때의 일을 식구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일 때문에 멀리 떨어져 계실 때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임종조차도 보질 못했다고 불효자라고 자책하시면서 살아오셨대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늘 안타까웠던 큰 시누이가 어느 날 엄마에게 엄마, 다 큰 자식 며느리 앞에서 이젠 그러지 말아요 라는 말을 한마디 꺼냈다가 난리가 난 적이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역정을 내시면서 너 낳고 딸이라고 할머니한테 얼마나 구박을 받고 살았는데 불쌍한 엄마를 두고 네가 어떻게 아버지 편을 들어? 하셨습니다. 반면 남편과 작은 시누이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일체 관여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 시아버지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에게 시아버지께 살갑게 해드리라고 말했죠. 하지만 남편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너무 떨어져 살아서 그런지 어색해서 다가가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찌 생각하면 시어머니가 중간에서 역할을 잘 해주셨다면 이렇게까지 어색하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나아지겠지 생각했고 남편이 안 되면 저라도 시아버지께 살갑게 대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결혼하고 얼마 후에 임신을 하게 되었고 첫째로 딸아이를 출산했어요. 그런데 정말 황당했던 건 제가 첫 딸을 낳았을 때 시어머니가 제게 보여주셨던 반응이었습니다. 병실에서 제 얼굴을 보고 말씀하신 첫 마디가 아휴, 아들을 먼저 낳았어야 했는데 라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 본인도 딸 때문에 구박받았다고 하셨으면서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너무 서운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시아버지가 웃으시면서 시집살이 해본 사람이 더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네가 이해하고 넘어가라. 딸이 얼마나 애교도 많고 예쁜데 키워보면 알게 될 거다. 고생 많았다. 하시는데 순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참 따뜻하고 깊은 마음을 가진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죠. 그런데 첫 딸을 낳은 이후부터 시어머니의 간섭이 시작되었고 말끝마다 우리 때는 그렇게 안 키웠어 라는 말을 달고 사시더라고요. 저희 딸이 백 일 때부터 갑자기 볼에 발진이 생긴 것처럼 빨갛게 부어오르더니 이마와 귀 주변 그리고 팔 안쪽 접히는 부위나 다리 오금 쪽까지 점점 번지더라고요. 불쌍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는데 아토피 피부염 진단을 받게 되었죠. 심할 땐 피부가 붉게 부어오른 곳에 진물까지 났고 아이는 가려움에 긁어대기 시작하더라고요. 밤이면 가려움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칭얼거려서 저도 함께 밤을 새우기가 일쑤였어요. 아토피 진단을 처음 받았을 땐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걸까 하는 자책도 하게 되었고 너무 속이 상했지만 아토피가 일찍 나타나는 경우 오히려 완치가 빠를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희망을 가지게 되었죠. 병원에서 처방받은 스테로이드 연고는 장기간 많이 바르면 좋지 않다고 해서 가능한 로션과 섞어서 꼭 필요한 부위에만 소량씩 발라주었답니다. 녹찻잎이 진정작용을 한다는 말을 듣고 아침 저녁으로 녹찻잎 우린 물로 가볍게 목욕을 시키기 시작했고 목욕 후에는 보습제를 수시로 덧발라주었어요. 아이 피부에 직접 닿는 수건이나 속옷은 면으로 된 것만 삶아서 입혔고 이불도 항상 먼지 한 톨 없게 하려고 돌돌이를 끼고 살았습니다. 모유가 좋다고 해서 꾸준히 먹였고 이유식도 다른 아이들보다 늦게 시작하며 밀가루, 계란, 땅콩, 대두 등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재료는 피해서 만들었죠. 실수로 잘못 먹이면 얼굴이 금방 뒤집어졌거든요. 간식으로 가끔 친환경 유기농 과자 한두 개 정도만 먹였고 시중에 파는 과자는 먹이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더워져 땀을 흘리게 되거나 건조하면 증상이 더 심해졌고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나 더운 날씨에는 아예 외출을 하지 않았어요. 예민해진 아이를 데리고 시댁에 다녀오는 건 무리였기에 중요한 날이나 꼭 참석해야 하는 자리가 아니면 남편만 혼자 시댁에 다녀오라고 했고요. 그런 제가 못마땅했던 시어머니는 임신했을 때 엄마가 부주의해서 아이가 아토피가 생긴 거라고 하시더군요.
전 음식을 함부로 먹이거나 부주의한 적이 없는데 말이에요. 아토피 진단을 받았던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가족 중에 알레르기나 비염이 있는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시면서 유전일 가능성이 크다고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셔서 외출하실 때도 긴팔을 입으시고 남편도 비염이 있어서 환절기가 되면 재채기를 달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렇다고 시댁 가족력이라고 하면 분명히 노여워하실 게 불보듯 뻔해서 내색하진 않았죠. 그렇게 병원 치료와 식이조절 그리고 환경관리까지 꾸준히 정성을 쏟은 결과 첫돌이 다와 올 때쯤 아이의 증상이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토피 증상이 많이 호전되면서 딸아이를 데리고 주말에 시댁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손녀를 보고 계시는 사이에 설거지를 하고 나왔는데 시어머니께서 아이에게 시중에서 파는 비스킷을 먹이고 계시더라고요. 아이는 평소에 맛보지 못했던 달콤한 맛에 이끌려 정신없이 먹고 있었고 이미 많이 먹은 것 같았어요. 깜짝 놀라 저도 모르게 어머님, 아직 그런 과자 먹이면 안 돼요! 라고 소리쳤죠. 제 소리를 듣는 순간 시어머니께서 얼굴을 찌푸리시며 내가 뭐 못 줄 거라도 줬냐? 뭘 그렇게 호들갑이야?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가려서 먹이니까 애가 살도 없이 말랐지? 하며 저를 혼내듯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이는 또래에 비해 마른 편이긴 해요. 아토피로 고생하면서 잠도 잘 못 잤고 먹는 것도 가려 먹어야 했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과자를 얼마나 먹였는지 금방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뒤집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동안 얼마나 노력해서 돌려놓은 피부인데 가려워서 긁어대는 아이를 보고 있자니 너무 속상해서 시어머니가 원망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 연고를 살짝 발라주었더니 다행히 금방 가라앉았어요. 그날 이후 저는 시댁에 갈 때마다 긴장하게 되었고 혹여나 시어머니가 아이에게 뭐든지 함부로 먹일까봐 노심초사하게 되었죠. 그리고 시어머니는 아이가 돌이 되기도 전인데 미리 기저귀를 떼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계속 하시면서 딸아이를 화장실 변기 위에 앉혀놓더라고요. 앉아있기 불편해하는 아이를 앉혀놓고 일어나지 못하게 한 채로 끙끙 소리를 내면서 배변 연습을 시키고 계셨어요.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 배변 훈련은 강요하면 안 된대요. 아이가 스스로 표현할 수 있을 때 시작해야 거부감 없이 배워나갈 수 있다고 했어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자 버럭 화를 내시면서 네가 나를 가르치려고 드냐? 돌도 다 됐는데 기저귀는 떼야지. 그리고 예전에는 다 그러다가 뗐다. 하시길래 듣고 있자니 마음이 답답해지더라고요. 물론 예전에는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아이의 발달에 맞춰 천천히 진행하는 게 더 좋다고 들었고 억지로 기저귀를 떼려 하면 오히려 아이에게 스트레스가 된다고 했거든요. 이런 상황이 반복될 때마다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보지만 남편은 늘 같은 말만 반복하더군요. 엄마가 애 셋을 키워보셨는데 당신보다 잘 아시지 않겠어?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속만 더 답답해졌죠.
첫 아이가 돌이 지나고 나서부터 시어머니는 둘째 이야기를 자주 꺼내기 시작하셨습니다. 둘째는 언제 가질 거니? 아들도 하나 낳아야지. 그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저는 대답을 피하게 되더라고요. 첫째 아이가 아토피로 얼마나 힘들었는지 경험했던 저로서는 둘째를 생각할 여유도 그리고 자신도 없는데 시어머니는 자꾸만 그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부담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끔 제가 몸살로 앓아누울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한 번도 괜찮냐는 말씀을 해주신 적이 없으셨고 오히려 아니, 아기 키우는 엄마가 아프면 어쩌니? 몸 관리를 제대로 했어야지 하시면서 저를 탓하셨어요. 반면 남편이 감기에 걸리기라도 하면 시어머니는 우리 아들 괜찮아? 아플 때는 잘 먹어야 빨리 낫는데 먹고 싶은 거 없어? 라며 살뜰히 챙기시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역시 시댁은 시댁이고 난 아직 이 집에 진정한 가족으로 인정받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서운함이 몰려오곤 했죠. 주말에 남편이 오랜만에 대학 친구들과 만남이 있다고 나가면서 혹시나 술을 마시고 늦어지게 되면 시댁에서 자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마침 약속 장소가 시댁 근처라 흔쾌히 그러라고 했죠. 딸아이를 일찍 재우고 저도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려는 마음에 살짝 들떠 있었어요. 그런데 이유식을 먹던 아이가 갑자기 다 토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안았더니 몸에 열도 나는 것 같아서 체온계로 쟀더니 삼십팔 도가 넘더라고요. 주말이고 늦은 시간이라 병원도 다 문 닫은 상태라 일단 해열제를 먹였습니다. 열이 조금 내리는 듯 하더니 새벽 한 시가 넘어서자 약 기운이 떨어졌는지 다시 몸이 뜨거워지면서 열이 오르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다시 해열제를 먹이고 물수건으로 온몸을 닦기 시작했더니 조금 진정이 되면서 잠이 들더군요. 하지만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또다시 깨서 칭얼거리길래 업고 달래면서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잠을 못 자서 그런지 머리도 아프고 어지러웠지만 그보다 아이가 괴로워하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쳐다보기가 힘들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새벽 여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하지만 계속 받지 않더라고요. 술에 취해서 자느라 못 받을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쩔 수 없이 계속 전화를 하게 되었죠. 삼십 분 만에 겨우 연결이 됐는데 전화를 받은 사람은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셨어요. 무슨 까닭인지 묻지도 않으시고 식구들 잠도 못 자게 왜 새벽부터 자꾸 전화를 해? 하시면서 버럭 화부터 내시더군요. 아이가 밤새 열이 나고 너무 힘들어해서 병원에 데려가야 할 것 같아서 계속 전화를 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해열제를 먹이면 되는 것이고 병원에 택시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되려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을 깨워서 바꿔달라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못 깨운다고 하시더니 전화를 그냥 끊어버리셨어요. 너무 서럽고 속상해서 눈물밖에 나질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택시를 불러 집에서 가-, 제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대학병원 응급실로 갔어요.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응급 환자가 많아서 대기 시간이 꽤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기다려야 할지 다른 병원으로 가야 할지 고민하다 결국 택시를 타고 다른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은 대기 환자가 더 많더라고요. 원래 갔던 병원으로 돌아가야 하나 고민도 했지만 저도 지쳤고 아이도 걱정이 되어서 기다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대기만 두 시간이 되어가는데 앉을 자리도 없고 기다리자니 속이 타들어가기만 했습니다. 가져간 가재 손수건에 물을 묻혀 얼굴에 나는 열을 식혀주며 기다렸죠. 응급실은 응급환자 우선으로 진료를 하는 것 같았는데 사고 나서 온 사람들, 쓰러져서 실려오신 할머니, 식탁 위에서 떨어져 머리를 다친 아기 등등 아이를 안고 계속 서서 버티는 동안 저도 점점 지쳐가더라고요. 쓰러질 것 같아서 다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여전히 받지 않았습니다. 무려 열 번을 했는데도 전화를 받지도 않, 오지도 않더군요. 결국 두 시간을 넘겨서야 진료를 받을 수 있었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아이 목이 엄청 심하게 부었다고 하셨어요. 인후염이 심해서 고열이 났던 거라고 하면서 약을 처방해 주셨습니다. 약국에 들러 약을 사고 아이를 안은 채 다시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서러움에 눈물이 쏟아져 내리더라고요. 집에 들어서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려서 소파에 앉아버렸고 너무 속상해서 한참을 소리내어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멀쩡한 남편이 있는데 왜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시어머니에 대한 분노가 가라앉질 않았죠. 약을 먹이고 수건으로 몸을 계속 닦아주었더니 바로 열이 내리고 아이는 곤히 잠이 들더라고요. 잠이 든 아이를 방에다 눕히고 바로 현관으로 나가 비밀번호를 바꿨습니다. 남편이 너무 꼴보기 싫어서 집에 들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잠이 들었는데 점심시간이 지나고서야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꼴도 보기 싫고 목소리도 듣고 싶지 않아서 받지 않았습니다. 너도 한번 당해봐 하는 마음으로 전화도 무시하고 문자가 와도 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 분노는 아직 그대로였거든요. 시간이 조금 지나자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여러 번 누르다 안 되겠는지 저에게 전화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도 받지 않았더니 무슨 일이 있다고 생각했는지 제 이름을 부르며 현관문을 세게 두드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걸쇠를 걸어놓은 상태로 문을 열고서 그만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남편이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애랑 나랑 밤새 한숨도 못 자고 방금 병원 다녀와서 자고 있으니까 조용히 하고 꺼져 라고 해버렸죠. 놀란 토끼 눈을 하고 쳐다보는 남편을 보니 지금의 상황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궁금하면 너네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라며 소리치고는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십 분쯤 지났을까요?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더니 벨을 누르더군요.
남편과 통화를 했는지 시어머니가 오셨더라고요. 현관 앞에서 야, 문 열어! 하면서 발로 현관문을 차고 있길래 옆집이 신경 쓰여서 열어주었죠. 시어머니는 집으로 들어서자마자 이게 어디서 가장을 우습게 알고 이런 못된 행동을 해? 하더군요. 어이가 없던 저는 작은 목소리로 아기 겨우 잠들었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할머니 자격도 없고 아빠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누구한테 훈계질이세요? 해버렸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미쳤냐면서 감히 시어머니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따지더라고요. 그럼 내가 화가 안 나겠냐고. 애가 고열이 나서 너 깨워달라고 했더니 그럴 수 없다고 한 게 할머니냐고. 내 새끼 고열보다 자기 새끼 숙취가 더 중요한 사람은 내 새끼한테 위협적인 존재인 건 당연한 거라고 말해버렸죠. 그 말에 놀란 남편이 엄마, 열이 좀 나서 해열제 먹인다고 했지 응급실 간다는 말은 안 했잖아요. 하더군요. 저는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나는 응급실 두 군데를 다녀왔고 두 번째 병원 응급실에서 두 시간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술 처먹고 뻗어있는 아들 더 재우고 싶어서 손녀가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을 내가 인간으로 생각할 것 같냐고 했어요. 시어머니에게 경고를 한 것이죠. 남편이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시어머니께 왜 안 깨웠냐고 화를 내더군요. 그러자 시어머니 끝까지 정신 나간 소리를 하더군요. 애 키우면서 열이 날 수도 있는 거지 그게 그렇게 유세를 떨 일이냐며 언성을 높이더니 본인 시집살이 당했던 얘기를 또 하셨습니다. 자기는 그렇게 시집살이를 당하면서도 할머님에게 말대꾸 한번 한 적이 없다며 제가 버릇없다는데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은 맨날 시집살이를 심하게 당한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란 걸 알고 있다고 했죠. 시어머니는 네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면서 제가 미쳤나 보다고 하시더군요. 할머님이 잔소리 좀 했다고 막대기로 된장단지를 깨버린 며느리가 시집살이를 당했다고 우기면 누가 믿어줄 것 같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엄청 당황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이번 일은 엄마가 잘못한 거니까 더 이상 말하지 말고 돌아가시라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죠. 너네 엄마가 나, 너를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있고 너는 너네 엄마 정신 나간 행동에 동조하는 인간인데 애틋한 두 모자가 같이 살아야지 따로 살 수가 있겠냐고 했어요. 시어머니가 또 뭐라고 하길래 경찰 부르기 전에 꺼지세요. 머리카락 다 뜯기고 울면서 집에 가실래요? 하고 시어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남편이 중간에 끼어들어 저를 밀어내지 않았다면 저는 정말 시어머니 머리채를 잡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두 사람이 거실에서 옥신각신하는 소리 끝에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바로 방문이 열리더니 남편이 들어오더군요.
나가라고 소리쳐도 나가지 않더니 바로 제 앞에 무릎을 꿇고 계속 사과했어요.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며 두 손 모아 빌더라고요. 마음을 진정하고 생각해보니 남편이 알았으면 오지 않을 사람도 아니었고 잘못했다고 비는 모습을 보니 남편에 대한 화는 조금 풀리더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를 향한 저의 분노는 절대 풀릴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앞으로 시댁에 가지 않을 거라고 악을 쓰면서 말했고 시어머니 내 눈에 띄면 머리채부터 잡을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시댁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며느리인 저만 가지 않고 아들은 간다면 시어머니는 이번 일로 타격이 일도 없을 거니까요. 그리고 남편에게 말했죠. 당신과 평생 살 사람은 나와 딸이야. 어디에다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지 제대로 알고 행동해. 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몇 달간 시댁에 발걸음을 하지 않았고 물론 전화 한 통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도 아무런 연락이 없길래 한동안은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었죠. 그런데 명절이 다가오기 일주일 전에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예전에 시어머니의 모습과 다르게 기가 한풀 꺾인 모습이더라고요. 집 안으로 들어오시자마자 내가 잘못했다. 내가 힘들게 얻은 아들이라 나한테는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어. 그런데 요즘 들어서 내 욕심이 오히려 아들을 잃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 내 아들이기 전에 네 남편인데 말이야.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을 테니 명절 때 얼굴 정도는 보여줬으면 좋겠다. 길게 말씀하셨지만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시댁의 발길을 끊고서 제일 걸렸던 부분이 시아버지이셨고 많이 죄송했었죠. 그래서 생각 끝에 남편과 함께 명절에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시어머니는 명절 음식도 거의 다 해놓으셨고 시아버지께 손녀딸을 데려다 주면서 안아보라고도 하셨고요. 사람이 이렇게도 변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시어머니는 엄청 바뀌어 계셨어요. 무엇보다 시아버지를 대하는 태도가 많이 달랐습니다. 예전처럼 무시하는 말투도 아니고 엄청 챙기시는 모습에 남편과 저는 많이 놀랐답니다. 지금 저는 둘째를 임신했는데 시어머니는 뱃속 아기의 성별이나 그 어떤 것도 묻지 않으시고 그저 몸만 잘 챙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저 임신해서 힘들다고 집안일도 본인이 거의 다 하시고요. 시어머니를 용서하기 전까지는 평생 안 보고 살면 속이 편하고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니 지금의 선택이 옳았던 것 같습니다. 평생 바뀌지 않을 것 같던 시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마음을 바꾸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지금은 가족 모두 평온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시어머니에 대한 저의 분노는 사라졌고 아이들의 할머니로 그리고 남편의 어머니로 잘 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십 년 가까이 남으로 살다가 만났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맞을 수가 있겠어요? 본인 입장만 생각할 게 아니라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면서 맞춰 살면서 진정한 가족이 되지 않을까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어머니 같은 사람들 자기 고집 안 꺾는 게 대부분인데 의외네요. 쓰니님이 강하게 나가지 않았으면 시어머니는 자기 똥고집이 옳은 줄 알고 평생 민폐를 끼치며 살았을 거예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저 같으면 아이가 걸린 일이라 시어머니가 사과를 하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도 평생 용서하기가 힘들었을 것 같네요. 적절히 화를 내실 줄도 알고 용서로 관용도 베풀 줄 아는 쓰니님이 어리지만 저보다 훨씬 나은 것 같네요.